태국 사람들도요, 미니쿠퍼를 아주 좋아합니다. 한국 사람들도 무척 굉장히 좋아하죠. 차가 아담하고요, 작고 귀여우면서 굉장히 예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딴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다녀온 2019년도 방콕 모터쇼 현장을요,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찾아간 부스 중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차량, 또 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차량 한 부스를 찾아갔거든요. 그 부스에서 봤던 제가 차량들을요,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 자, 제가 찾아간 곳은 바로 미니쿠퍼 부스였습니다. 미니쿠퍼들이 굉장히 많죠. 태국 사람들도요, 미니쿠퍼를 아주 좋아합니다. 한국 사람들도 무척 굉장히 좋아하죠. 차가 아담하고요, 작고 귀여우면서 굉장히 예쁩니다. 자, 차값이 뭐 이렇게 저렴한 건 아닌데요. 태국 사람들한테는 좀 부담이 가지만 그래도 좀 선호하는 차량, 벤츠라든가 BMW만큼이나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차량, 이 차량을요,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은 존 쿠퍼 웍스라는 이 차량 라인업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요, 컨버터블 차량으로 위에가 soft top입니다. 열리는 스포츠카죠. 자, 차량은 작고 귀여운데요, 성능이라든가 배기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스포츠카와 좀 비슷합니다. 굉장히 좀 빠르고 성능도 좋게 이렇게 만든 라인업이거든요. 존 쿠퍼 웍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1960년도 랠리 대회에서요, 이 미니를 갖고 나가서 우승을 했던, 어떻게 보면 전설의 아주 유명한 드라이버였죠. 그 사람의 이름을 따가지고요, 이 라인업을 만들었는데 그 이름답게 굉장히 고속의 고성능 차량 이 라인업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니쿠퍼는 1500cc부터 있죠. 하지만 이 존 쿠퍼 웍스 이 라인업은요, 1998cc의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요. 6단 스포츠 또는 8단 스포츠 오토기어를 장착을 했습니다. 최고 속도는 240km대가 나오고요. 그 출력은 231마력, 그리고 37 이 토크가 나오는 굉장히 우수한 성능이 좋은 이런 스포츠카 이 비슷한 차량입니다. 자, 실내를 이렇게 보면요, 이 미니쿠퍼의 특징들이 있죠. 굉장히 동글동글합니다. 핸들 가운데 혼부터 여러가지 계기판들이 둥글둥글하죠. 또 강력한 빨간색을 좀 좋아하거든요. 자, 모델들도 오늘 빨간색을 많이 세웠네요. 자, 여러분들께요, 모델들의 어떤 포즈 모습, 아름다운 모습들을 먼저 보고요, 계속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존 쿠퍼 웍스에는요, 네 가지 차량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3도어인 기본 차량이 있고요. 자동 6단 스포츠에다가 1998cc 엔진을 장착을 했죠. 이 차량하고 또 비슷한 컨버터블 위가 열리는 soft top 이 차량이 있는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자동 6단 스포츠 기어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이보다 상급인 클럽맨하고 컨트리맨이라는 차량이 있는데요. 얘네들은 자동 8단 스포츠 기어를 갖고 있습니다. 약간 얘들이 또 차도 크고요. 어떤 뭐 사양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많이 장착이 되는 것 같아요. 길이라든가 여러가지 뭐 무게라든가 이런 것들이 약간씩 다르고 좀 큰 차량 같습니다. 아무튼 이 네 개의 라인업이 엔진도 크고요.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가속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우수한 드라이빙 특성을 나타내주는 존 쿠퍼 워크 이 라인업이 되겠습니다. 자, 이 외에도 당연히 이제 기본 해치 3도어라든가 해치 5도어 여러 가지 모델들이 있고요. 또 일반 클럽맨이라든가요, 컨트리맨 여러 가지 차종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존 쿠퍼 웍스라는 것은 엔진을 키우고 여러 가지 성능을 좀 좋게 만들어 가지고요, 드라이브 성능이 우수한 스포츠 감각을 키운 이런 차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차량 가격들은 제가 뒤에 첨부를 하겠는데요. 한국보다는 상당히 비쌉니다. 태국의 관세가 굉장히 비싸죠.
태국에서는 전부 다 수입을 하는데 정부에서 관세를 많이 부과를 합니다. 그래도 태국에 조금 이제 사는 사람들은요, 이런 차량들을 선호해 가지고 뭐 벤츠라든가 BMW 저렴한 기본형도 좋아하지만요, 이 미니쿠퍼를 굉장히 좋아하고 <laughs> 많이 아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여성들, 여자분들, 운전하시는 분들한테요, 제일 갖고 싶은 차량이 뭐냐라고 물어본다면 아마 미니쿠퍼가 1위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만큼요, 미니쿠퍼의 인기는 태국에서 굉장히 높습니다.
자, 태국에서 미니쿠퍼의 가격은 한국보다 굉장히 비싸죠. 뭐 미니쿠퍼뿐 아니라 여러가지 차종들이 전부 다 비쌉니다. 보통 2배에서 3배는 기본이거든요. 자, 아무리 비싸더라도 태국 사람들 차량에 대해서는 많은 투자를 하는 것 같습니다. 본인들이 좋아하는 취미이고 이렇게 갖고 싶은 차, 선호하는 차 이런 것들을요 많이 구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요 태국에서 인기 많은 차 미니쿠퍼를 좀 보여드렸고요. 전시장의 분위기라든가 존쿠퍼워크 이런 것들이 어떤 것인지, 태국에도 어떤 모델들이 들어왔는지 이렇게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또 이렇게 모터쇼 현장을 여러분들한테 잠깐 보여드리고요. 태국에도 한국 못지않게 이렇게 뜨거운 열기로 많은 사람들이 차를 사랑하고요, 좋아하고요, 이렇게 팔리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